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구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십팔 장을 쭉 그 이어오는 맥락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그 맥락 끝에 베드로의 질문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이십일 절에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참 질문하기 좋아하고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인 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 아마 베드로는 궁금한 것도 많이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에게 많은 질문들을 했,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어, 형제의, 형제의 죄를 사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그러면 몇 번 용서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 형제가 내게 잘못을 하면 몇 번 용서해주면 하면 됩니까? 일곱 번 정도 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이 일곱 번은 베드로는 큰 인심을 쓴 겁니다. 당시 율법에는 사람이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잘못을 하면 세 번만 용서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베드로는 일곱 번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 어, 사람이 제게 잘못했을 때 원래는 세 번이지만 저는 일곱 번쯤 용서하면 되겠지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아니야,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두 가지 의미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칠 곱하기 칠십 해서 사백구십 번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어, 계속해서 끝까지 용서하란 말로, 어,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두 번째 그 해석을 많이 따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용서해 줘라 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한 게 하나가 있는데 사백구십 번은 용서해 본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누군가의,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을 하고 나를 괴롭히고 할 때 사백구십 번까지 용서해 본 적이 있을까? 계속해서 끝도 없이는 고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문자 그대로 일흔 번씩 일곱 번, 사백구십 번은 용서해 본 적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 사백구십 번을 누군가를 향해서 마음속으로 용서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은 고사하고 일곱 번은 고사하고 사백구십 번은 엄두도 못 내고, 누군가 나에게 잘못하거나 누군가 나에게 못된 짓을 하면 마음속으로 꿍 하고 있고 언젠가 내가 갚아주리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저의 모습이 아닐까 오늘 이 말씀을 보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말씀 마지막에 삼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용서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 내가 너 용서했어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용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부터 사백구십 번을 어떤 사람을 용서해 주는 일, 사실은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단순히 사백구십 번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용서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무턱대고 용서해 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용서해야 되는 줄 알아? 내가 이야기해 줄게 라고 하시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십니다. 이것은 어, 종들과 결산하려고 하는 한 임금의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절 보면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임금이 종들과 결산을 하는 겁니다. 채무관계를 헤아려 보는 거죠. 그랬더니 어떤 한 종이 빚을 졌는데 빚을 얼마를 졌냐면 일만 달란트를 이제 지게 된 겁니다. 일만 달란트가 얼마냐? 한번 계산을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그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이었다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어, 한 사람이 육천 일을 일해야 일 달란트를 갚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일 달란트가 아니라 얼마라고요? 만 달란트라고 합니다. 그 제가 계산을 쭉 한번 해봤어요. 어, 하루 노동자 하루의 임금의 일당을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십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렇게 십만 원으로 잡아서 계산해 보니까 일만 달란트는 오늘날, 어, 얼마냐면 대략 육조 정도 됩니다. 육조. 여러분, 우리가 뭐 워낙 경제 규모가 큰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육조, 음, 그럴 수 있어 라고 할지 모르지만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 육조는 사람이 셀 수도 없을 만큼의 금액이었습니다. 갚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인 거죠. 어, 그렇게 어마어마한 빚을 진 이 종이 왕 앞에, 임금 앞에 엎드려서 이야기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어, 저는 이걸 갚을 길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십칠 절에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조나 되는 돈을 탕감해 준 거예요. 와, 여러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도 육조 하면 어마어마하고 평생 못 만져볼 돈인데 이 사람은 그 당시에 자신이 세아려 보지도 못할 만큼의 이 빚을 탕감받게 된 겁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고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렇게 탕감받고 돌아가는 길에 자기가 돈을 꿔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입장이 바뀌어서 내가 돈을 꿔준 사람이 된 거죠. 그 사람은 얼, 그 사람은 얼마를 친구에게 꿔줬냐면 백 데나리온이라고 얘기합니다. 백 데나리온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보면 약 천, 천만 원 전, 정도 어, 되는 겁니다. 천만 원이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이라고 하고 큰 돈이면 큰 돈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사람은 얼마를 탕감받았어요? 방금 전에 육조. 방금 전에 육조를 탕감받고 이제 천만 원 빚진 사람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 가, 가둬, 어, 갇히게 하고 고발하는 겁니다. 이놈이 내 돈 천만 원 안 갚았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옆에 있던 주변 사람들이 보고 이 이야기를 왕에게 합니다. 그러면서 저 사람의 행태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임금이 그 종을 다시 불러요. 뭐라고 하냐면 삼십삼 절에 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서 육조나 되는 큰 돈을 탕감해 주었으니 너도 너의 동료를, 친구를 불쌍히 여겨서 천만 원 되는 돈을 탕감해 주는 것이 맞지 않냐. 너는 용서 받았는데 왜 너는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가 하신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신 겁니다. 어, 예수님 일곱 번 용서할까요? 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질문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어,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끊임없이 용서해 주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되는 이유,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도 용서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건드리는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지만 내가 누군가를 건드리는 건 좋은 일이고 옳은 일이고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용서의 계명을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정죄하고 어, 빚을 갚으라고 멱살을 잡는 일이 더 많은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용서해야 될 사람은 누구인지, 또 어떤 마음으로 용서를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세 번은 아니고요, 일곱 번이라도 이야기했던 베드로, 또 사백구십 번, 아니 그 이상을 용서해 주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면 결, 결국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을 범한 그 사람을 용서해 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 듯합니다. 용서하기 힘들죠. 왜 어떻게 용서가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육조 탕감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 천만 원 탕감받은 사람은 충분히 용서해 줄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이 보일 때면 더 큰 내 잘못을 보고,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될 일이 있으면 더 큰 용서를 받은 나의 모습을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적용할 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 누군가를 용서해 줘야 하는 상황이 있는데, 혹은 용서받아야 될 상황도 있는데, 용서를 구할 사람한테 가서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를 해야 할 사람에게는 용서를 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고, 무한정 끝까지 할 수 없다면 정말 예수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사백구십 번이라도 용서하겠다라는 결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예수님처럼 이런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용서하고 용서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베드로는 일곱 번쯤 생각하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백구십 번 이야기하시면서 그 사백구십 번을 넘어서라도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용서해 주라고 하십니다. 저는 일곱 번도 못하고 사백구십 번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을 향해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듣고 보니 부끄럽고 듣고 보니 창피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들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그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용서를 하는 일, 또 용서를 받는 일, 이 모든 것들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닮아서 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